안녕하십니까. 악군TV 악군이자 랜드로버 영업사원 장준혁 주임입니다. 오늘은 레인지로버 제약 옵션에 대해 말씀을 드릴 건데요. 시작하기에 앞서 레인지로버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나 구매를 고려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어차피 알고 계시거나 알아야 하기 때문에 이 영상을 다루게 되었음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수많은 영업사원분들에게 질타를 받을 수도 있겠지만 고객이 모르는 상태로 차량이 출고되어 문제를 삼는 것보다 훨씬 낫다고 생각되며, 왜, 어떠한 이유로 옵션 제약이 생겼는지, 옵션 제약이 생겼으면 어떻게 해결 방안이 생겼는지에 대해 당연하게 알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모르셨던 내용이 있다면 이 내용을 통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작년까지 반도체 이슈로 인해 자동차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었죠. 다행히 2023년부터는 반도체 이슈가 꽤 완화된 덕에 옵션 제약 없이 차량이 정상 제작되어지고 있는 상태인데, 그 시기에 딱 레인지로버가 히트 쳐버리게 된 랜드로버는 차가 없어서 못 파는 상태일 정도로 마비가 될 줄 몰랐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나마 다행히 디스커버리 스포츠, 디스커버리, 디펜더, 이보크, 벨라, 레인지로버 스포츠의 차량들에서 레인지로버와 부품이 공유되는 제스처 tailgate, clear sight 룸미러, full 디지털 계기판을 레인지로버에 몰아주면서 생산에 문제가 없게 만들고 있었는데, 레인지로버 외에는 적용되지 않는 옵션들의 부품 공급이 원활하지 못하게 된 점과 반도체 이슈가 조금 잠잠해지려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 이슈로 문제가 하나 더 생기는 덕에 옵션 제약이 생기게 됩니다. 전쟁 이슈로 인한 문제는 바로 가죽 공급 이슈입니다. 두 나라의 싸움 사이에 가죽 공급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아 랜드로버뿐만 아니라 타 브랜드에서도 가죽 공급 이슈가 생기게 됩니다. 제가 알고 있는 타 브랜드 중 하나가 벤츠인데, 벤츠도 S클래스의 나파 가죽 대신 일반 가죽이 적용되었었고, 곧 출시 예정인 full change GLC 모델도 가죽 이슈로 인해 다운그레이드 시트가 적용되어 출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랜드로버 역시 가죽 공급 이슈를 피해갈 수는 없었는데, 부품 수급 문제가 가죽 공급 이슈까지 더해져 레인지로버의 부품을 대신할 차량이 없다 보니 레인지로버의 일부 생산 물량에도 옵션 제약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먼저 standard wheelbase 모델입니다. 앞좌석, 뒷좌석, center and door armrest heating 기능, 뒷좌석 시트 상단 기울기 조절 기능, 뒷좌석 시트 side bolster와 pillow pack이 빠지고 앞좌석 일반 마사지 기능과 뒷좌석 쿠션 tilt가 대신 적용되며 300만원의 지원금이 있고, 여기에 가죽 headlining이 일반 검정 headlining으로 변경되는 경우 추가 100만원의 지원금이 더해져 400만원의 지원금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long wheelbase 모델의 첫 번째입니다. 조수석 헤드레스트 매뉴얼 조절, 향상된 조수석 시트 제어 기능, heating 기능이 포함된 뒷좌석 다리 받침, heating 기능이 포함된 조수석 뒤 발받침, 뒷좌석 전개식 화장 거울과 Pillow Pack Plus가 빠지고 조수석 헤드레스트 전동식 조절 기능만 적용되며 200만원의 지원금이 있고, 여기에 가죽 headlining이 일반 검정 headlining으로 변경되는 경우 추가 100만원의 지원금이 더해져 300만원의 지원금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long wheelbase 모델의 두 번째입니다. 앞좌석 뒷좌석 hot stone 마사지 기능, 앞좌석 뒷좌석 center and door armrest heating 기능, 조수석 헤드레스트 매뉴얼 조절 기능, 향상된 조수석 시트 제어 기능, 뒷좌석 시트 상단 기울기 조절 기능, 뒷좌석 시트 side bolster, heating 기능이 포함된 뒷좌석 다리 받침, heating 기능이 포함된 조수석 뒤 발받침, 뒷좌석 전개식 화장 거울과 Pillow Pack Plus가 빠지고 앞좌석 일반 마사지 기능, 뒷좌석 쿠션 tilt와 조수석 헤드레스트 전동식 조절 기능이 적용되며 600만원의 지원금이 있고, 여기에 가죽 headlining이 일반 검정 headlining으로 변경되는 경우 추가 100만원의 지원금이 더해져 700만원의 지원금이 있습니다. 네 번째로 long wheelbase 모델의 세 번째입니다. 앞좌석 뒷좌석 hot stone 마사지 기능, 앞좌석 뒷좌석 center and door armrest heating 기능, 조수석 헤드레스트 매뉴얼 조절 기능, 향상된 조수석 시트 제어 기능, 뒷좌석 시트 상단 기울기 조절 기능, 뒷좌석 시트 side bolster, heating 기능이 포함된 뒷좌석 다리 받침, heating 기능이 포함된 조수석 뒤 발받침, 뒷좌석 전개식 화장 거울, Pillow Pack Plus, 전동 전개식 rear center console이 포함된 Executive Class Comfort Plus 시트, 뒷좌석 메모리 기능, 뒷좌석 power lumbar support, 뒷좌석 쿠션 tilt, tilting 기능 및 수동 조절식 wing이 포함된 사방향 조절 전동식 뒷좌석 헤드레스트, 뒷좌석 cooling 시트, 두 개의 USB-C 포트가 포함된 뒷좌석 armrest, 전동 전개식 cup holder와 차량 내 뒷좌석 컨트롤러가 빠지고 road throw와 6대4 분할 시트가 포함된 뒷좌석 벤치 시트, 뒷좌석 power recline, 뒷좌석 헤드레스트 매뉴얼 조절 기능, 뒷좌석 통풍 시트와 일반 cup holder가 적용되며 800만원의 지원금이 있고, 여기에 가죽 headlining이 일반 검정 headlining으로 변경되는 경우 추가 100만원의 지원금이 더해져 900만원의 지원금이 있습니다.
그리고 800만원과 900만원의 지원금이 있는 이 차량에는 레인지로버 스포츠 오토바이오그래피의 휠이 기본 휠로 대체 휠로 적용됩니다. 마지막으로 옵션 제약 차량에 대한 추가 내용이 있다면 차량마다 상이한데 일부 모델에는 약 380만원 상당의 플래티넘 케어가 추가됩니다. 플래티넘 케어는 쉽게 이해하면 무상 보증 연장 프로그램인데요. 기본 3년에 10만 킬로 무상 보증 기간에서 5년에 20만 킬로로 기간이 연장되고 5년 긴급 출동 서비스, 5년 자기부담금 지원 프로그램, 5년 connected 서비스, 5년 pickup and delivery 서비스, 사고차 무상견인 서비스, 킵 고잉 서비스, 서비스 플랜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플래티넘 케어가 적용되는 차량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장준혁 주임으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레인지로버 옵션 제약 차량에 대한 내용을 다루었습니다. 너무 많이 빠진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말이 길게 적혀 있을 뿐 실제로 사용 의존도가 높은 기능들이 빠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출시 1년간 할인 한 번 없던 차량이 할인하는구나 라고 생각한다면 조금은 편하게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 옵션 제약 차량들에는 회장님석이라고 불리우는 조수석 2열 자리에 발받침대가 사라지는 부분이 굉장히 큰 부분 중 하나인데, 회장님석이 필수이신 분들은 옵션 제약이 없는 차량을 선택하셔야겠지만 회장님석이 필수이지 않은 분들께는 굉장히 메리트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700만원 지원 차량과 900만원 지원 차량에 대한 실물 영상과 사진이 있어 영상에 같이 업로드하여 봅니다. 먼저 700만원이 지원되는 차량입니다. 먼저 발받침대와 다리받침대가 빠진 모습이고 일부 히팅 기능이 빠지며 히팅 마사지 기능에서 일반 마사지 기능으로 변경되었습니다. 그리고 천장이 cutaway면 cutaway, deep garnet이면 deep garnet으로 가죽 headlining이 적용되는데 가죽 공급 이슈로 인해 sv bespoke leather ebony 컬러가 적용되어 토탈 700만원의 지원이 있는 차량입니다. 두 번째로 900만원이 지원되는 차량입니다. 지금 보고 있는 휠이 레인지로버 스포츠의 오토바이오그래피 휠, 옵션 제약으로 인해 적용된 휠이고 원래 적용되는 휠은 왼쪽 차량에 있는 휠이 기본 순정 휠입니다. 뒷좌석으로 넘어오면 조수석 발받침대 대신 수납 공간이 적용된 모습이고 조수석 다리 받침이 빠지면서 널널한 공간을 확보하게 되었고 뒷좌석 앞뒤 조절 레버도 없는 모습입니다. 아까도 설명했듯이 회장님석이 꼭 필요하신 분이 아니라면 옵션 제약 차량으로 대신하여 할인을 받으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실제로 제 계약 고객님 중 한 분께서도 뒷좌석에는 애들만 타는데 한쪽에만 다리 받침대가 있으면 서로 거기 앉으려고 싸울 것 같다며 없는 차량을 원하시기도 하셨습니다. 중간 부분에는 전동 팔거치대 대신 수동 팔거치대가 적용된 모습이고 천장도 역시 캐러웨이면 캐러웨이, deep garnet이면 deep garnet으로 가죽 headlining이 적용되는데 가죽 공급 이슈로 인해 sv bespoke leather ebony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옆에 있는 정상 옵션 차량을 잠깐 보여드리면 설명드렸듯 실내가 캐러웨이 시트이기 때문에 캐러웨이 headlining이 적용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이 headlining이 검정색 headlining이더라도 검정색 자체가 어느 컬러에도 적용시켜 놓아도 잘 어울리기 때문에 선택하시며 참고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레인지로버 옵션 제약 차량에 대한 내용과 실차량에 대해 보여드렸습니다. 랜드로버 차량에 대한 문의는 언제든 편하게 장준혁 주임으로 연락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악군TV의 악군이었습니다.